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요즘 한 푼이 아쉬운 시대인데요. 자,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십칠 일까지 신청하면 유월 달에 삼백삼십만 원까지 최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지원금 소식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삼월 십칠일까지 신청해야 되고 기간을 놓치면, 어, 또 넘어가서 받게 되는데요. 자, 요 지원금 이 년 만에 팔십만 명이 더 혜택을 보게 됐습니다. 자, 어떤 건지 지금 확인해 보죠. 자, 첫 번째로 지원금을 제일 많이 받는 금액은 삼백삼십만 원이고, 두 번째가 이백팔십오만 원, 세 번째가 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지원금을 받는 조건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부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지급제도를 두고 있는데요. 자, 일정 소득 이하의 근로자에게 정부가 근로장려금을 지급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지급제도가 생겨서 이번에 삼월 십칠일까지 신청하는 거는 그 반기 신청에 해당이 되는데요. 자, 정기 지급 방식과 반기 지급 방식 중에서 선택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반기 신청은 유의하실 점이 기한이 경과 후는 신청이 안 된다는 점, 그러니까 삼월 십칠일 기한 경과되면 신청이 안 된다는 점 꼭 확인해 두시고요. 자, 한 장의 표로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그 칠월부터 십이월 하반기 근로소득에 대해서 이 번 보시면은 삼월 십칠일까지 신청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유월 달에 정산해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자, 정기 신청 지급 일정은 이제 오월 정기 신청이 시작되니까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구월에 정기 신청 지급을 받게 되는데, 자, 반기 신청 그 장점은 조금 내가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자, 일 번과 이 번을 보시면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지급 일정은 우리가 삼월 십칠일까지 신청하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까지 하반기분 지급 정산 통산해서 이제 지급이 되는데, 자, 이 산정액에서 상반기분 기지급액을 차감하고 입금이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연간 지급액에서 이미 상반기분 받으신 분들 그 금액 빼고 지급이 된다는 얘기죠. 자, 신청 자격이 제일 중요한데요. 자, 일 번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이 근로소득으로만 구성된 거주자가 해당인데, 어, 소득요건과 재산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자, 소득요건을 보시면 이, 삼, 사 번을 보시면은 단독 가구 같은 경우에는 총소득 기준금액이 이천이백만 원 미만, 호벌이 가구는 삼천이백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는 사천사백만 원 미만이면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그 재산요건이 중요합니다. 자, 재산 합계액이 이억 사천만 원 미만이어야 신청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이 번 보시면은 일 세대의 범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거주자와 그 배우자, 거주자 또는 그 배우자와 동일한 주소, 거소에 거주하는 직계존비속, 부양자녀가 이제 포함인데, 자, 이분들 재산 합계액이 이억 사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 자, 삼 번 보시면은 재산 합계액이 일억 칠천만 원 이상이면은 장려금 지급액의 오십 퍼센트를 차감한다는 사실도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 제외는 정지화면으로 꼭 체크해 주시고요. 상반기 소득분 일월에서 유월 소득에 대해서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을 한 경우에는 이럴 경우에 이제 구월 신청자인데 하반기, 어, 소득분 칠월에서 십이월 소득에 대해서도 그 다음에 삼월 신청을 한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신청 의제는 요런 사람들은 신청을 한 걸로 간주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상반기 신청자, 구월 신청자 또는 하반기 신청자는 반기 심사 후 지급 여부와 관계없이 유월에 정산하기 때문에 별도로 정기 신청, 어, 할 필요가 없다. 자, 오월달 이거 참고해 주시고, 자, 자녀장려금은 반기 신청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자는 자녀장려금을 신청한 것으로 보아서 유월에 정산하여 지급한다는 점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사 번 근로소득 외에 소득이 있는 반기 신청자는 정기 신청한 것으로 보아서 구월에 정산하여 지급을 하는데, 상반기 신청자는 하반기 근로장려금도 신청한 것으로 보고 상하반기 시-, 신청자는 자녀장려금도 신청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근로소득 외에 소득이 있는 반기 신청자는 정기 신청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요 일 번부터 사, 사 번의 케이스별 특징을 잘 파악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인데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내가 편리한 방법으로 신청하시면 되는데, 먼저 에이알에스 음성 보이는 에이아르에스로 신청하는 방법인데요. 자, 일오사사에 구구사사로 전화를 먼저 겁니다. 그래서 나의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개별 인증번호 입력한 후에, 어, 맞-, 신청이 맞으면 일 번, 그리고 자동 신청 동의, 신청 완료 순으로 진행하면 되고요. 자, 처음 신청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일오사사에 구구사사 번으로 전화를 걸어서 주민등록번호 입력하시고 개별 인증번호 입력하시고 신청 일 번 입력하시고, 처음이니까 이제 은행 계좌번호 등록해야죠. 그리고 은행 코드 입력하시고 계좌번호 입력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은행 코드는 지역 농축협은 코드가 일 번이고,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 거래한다면 삼 번, 어, 기업은행 거래한다면 육 번, 우체국 거래한다면 칠 번, 이런 식으로 정지화면으로 요 코드표 보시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세청의 그 보이는 에이아르에스 홈택스 모바일 앱, 이걸 통해서 보이는 에이아르에스, 음성 에이아르에스로 신청하는 방법 참고해 주시고요. 모바일 안내문에서 바로 신청하는 방법인데, 어, 카톡으로 모바일 안내문에 오시면 하단에 이제 열람하기 버튼을 꾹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본인 인증 화면으로 넘어가고 안내문 열람 및 신청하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홈택스 모바일 연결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지화면으로 신청하는 방법 자세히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홈택스 모바일 피씨로 이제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내가 편리한 방법으로 이용하면 되는데, 먼저 홈택스에 접속하시고 장려금, 연말정산, 전자기부금을 선택하신 다음에 근로장려금 반기 선택하시고 이 화면에서 신청하기 하시면 됩니다.
자, 정지화면으로 이 순서 일, 이, 삼 번 홈택스 접속, 장려금, 연말정산 전자기부금, 근로장려금 받기, 서, 신청하기. 자, 이 화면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편 안내문에서 바로 신청하는 방법인데요. 우편 안내문을 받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큐알코드가 있는데 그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핸드폰으로 스캔을 해서 개별 인증번호가 채워진 홈택스 모바일 앱 신청화면으로 이동해서 이때는 로그인 없이 주민등록번호 일곱 자리 입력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예시 방법인데 이렇게 스마트폰 카메라 기능을 활용해서 큐알코드 비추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려금 삼 당 센터, 이것도 저것도 어렵다 하면은 일오육육에 삼육삼육으로 전화 한 통으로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본인 그 주민등록번호 또 그 받을 통장, 계좌번호 등 이런 걸 알려주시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 내가 자격이 안 되나 포기하는 분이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신청 안내문이 누락될 수가 있습니다. 소득, 재산 이런 걸 파악이 안 된 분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일오육육에 삼육삼육으로 확인하시거나 아니면 모바일 피씨, 어, 홈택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방금 알려드린 방법으로요. 자, 홈택스 모바일 피씨로 하시는 방법인데 일, 이, 삼, 사를 따라가시면 되는데 먼저 홈택스에서 그 장려금 연말정산 로그인 하셔가지고 인적사항 입력하십니다. 그리고 전세금 명세, 소득명세 추가하시면은 신청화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지급액 산정 방법인데요. 자, 이번에 그 신청하는 반기 신청액은 하반기분 신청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서 십이월 하반기분 신청이라 계산 금액은 상반기 근로소득과 하반기 근로소득을 합쳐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산출된 금액에서 상반기에 이제 이미 지급받은 금액을 빼고 지급이 이제 유월 달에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급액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그 사천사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 맞벌이 가구, 호벌이 가구, 단독 가구, 자, 소득 이제 금액 기준이고, 왼쪽에 보시면은 어, 삼백삼십만 원에서 백육십오만 원까지 이렇게 내가 해당하는 그 구간에서 지급을 받게 되는 겁니다. 반기별 환급은 정지화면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이번에 신청하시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에 어, 신청한 계좌로 현금이 지급이 되고, 현금 지급 시에는 환급 통지서와 신분증을 지참해서 우체국에서 수령 가능하다는 점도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총소득 합계 부부 합산, 여기서 많이 헷갈리는데 부부의 근로, 종교인 이자 배당, 연금소득, 기타소득, 사업소득을 합한 금액으로 장려금 신청 자격 여부를 판단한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 자, 가구원 구성에서 좀 많이 헷갈리시는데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생계를 같이 하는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없는 가구를 단독 가구로 하고요. 자, 호벌이 가구라는 거는 배우자의 총 급여액이 삼백만 원 미만인 가구로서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와 그 생계를 같이 하는 칠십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이 있는 가구를 호벌이 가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맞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 급여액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로서 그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 그리고 십팔 세 이상 성인 장애인 자녀가 부모로부터 독립한 경우 별도 가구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어, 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간단한 큐 앤 에이 알아보죠.
자동 신청 신청하신 분이 많으셨는데 자동 신청에 동의하면 다음 해부터 무조건 장려금이 자동으로 신청이 될까요? 아닙니다. 자동 신청에 사전 동의하더라도 다음에 소득, 재산 등이 그 신청 요건을 충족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동 신청되지 않, 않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자격이 혹시 뭐 누락됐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화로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동 신청되었는지 어떻게 확인하는 방법도 아셔야 되겠죠? 일오사사 구구사사로 직접 전화하셔서 어, 자동 신청 결과 여부 이걸 체크를 해주시고, 만약에 자동 신청이 되면은 어, 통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자동되지 않으면 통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신청 자격이 빠졌나 하고 신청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어, 일오사사 구구사사로 반드시 화, 확인하셔서 자동 신청 여부도 꼭 체크해 주시고 또 내가 어, 신청 자격이 되는지도 체크하시고 바로 신청까지 맞춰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삼월 십칠일 이제 채 이 주가 남지 않았는데요. 자, 깜빡하고 신청 안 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으십니다. 이거는 신청해야 받을 수가 있고, 자, 사전 동의를 하셨다 하더라도 누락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최대 삼백삼십만 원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삼월 십칠일까지 시, 신청하면 유월 말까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